핫하다는 가방 기본적으로 하나는 있어야 하는 아이템. 루노 나일론 남성 방수 대용량 여행용 메신저백은 현대적인 라이프 스타일에 완벽하게 어울리는 아이템입니다. 블랙 계열의 세련된 디자인은 어떤 스타일에도 매치가 가능하여 남녀 모두 사용할 수 있는 점이 큰 장점입니다. 내구성이 뛰어난 나일론 소재로 제작되어 방수 기능을 갖추고 있어 비 오는 날에도 걱정 없이 사용 가능합니다. 사용자들은 이 힙색의 넉넉한 수납 공간에 감탄하고 있습니다. 여행이나 일상에서 필수 아이템들을 한 곳에 정리하기에 최적이며 크로스백 스타일 덕분에 편안한 착용감을 자랑합니다. 무지 패턴으로 심플하면서도 트렌디한 느낌을 주어 어떤 자리에서도 돋보일 수 있는 매력을 지니고 있습니다. 이 제품은 실용성과 스타일을 동시에 갖춘 스마트한 선택으로 다양한 활동을 즐기는 분들께 강력히 추천드립니다. 루노 메신저백과 함께라면 언제 어디서나 자신만의 개성을 뽐내며 멋진 하루를 보낼 수 있을 것입니다.